네. 어, setlist를 거의 완성해 가고 있을 때쯤 문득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제가 입대하는 날이 십일월 말이고 우리 팬분들이랑 십이월 크리스마스 같이 못 보내는구나. 정말 어떻게 보면 팬분들과 늘 크리스마스를 행사로든 뭐, 뭐 라이브로든 이렇게 같이 축하를 하고 즐겼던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못 지킬 것 같다라는 생각에, 또 외국은 뭐 십일월 달부터 크리스마스예요. 그냥 뭐 트리 달고 난리가 납니다. 네, 그런 상태면 뭐 나도 빨리 해도 되겠다. 그래서 누구보다도 우리 숫별 여러분들과 함께, 어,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캐럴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네. 나머지 캐롤 두 곡이 더 있는데요. 두 곡 더 들려드리면서, 어, 지금 이 순간이, 어, 눈이 내리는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라는 생각으로 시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.